컵라면 시장에서 압도적 일 위인 농심 육개장사발면이 출시 사십 주년을 맞은 가운데 올해 시월 누적 매출액이 구백삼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농심 관계자는 지금의 추세를 이어간다면 올해 천이백억 원으로 최대 매출 기록이 예상된다며 출시 사십 년이 된 장수 브랜드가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기록하는 것은 매우 드문 경우라고 설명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출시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온 육개장사발면은 지난 이천십일 년 컵라면 시장 일 위에 오른 이래로 십이 년째 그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절대강자입니다. 육개장사발면의 인기를 따라잡기 위해 모방 제품들이 등장했지만 그 아성은 견고했습니다. 현재 컵라면 단일 제품 중 유일하게 연매출 천억 원 이상을 기록하며 신라면, 짜파게티, 안성탕면, 너구리 등 라면 시장 대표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육개장사발면의 최근 인기 상승 비결은 최근 거리두기 완화와 야외활동 인구 증가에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농심이 서울대학교 소비트렌드 분석센터와 함께 사진으로 일상 소비 패턴을 분석하는 스토코그래피 기법을 활용해 에스엔에스 이미지, 빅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야외 활동을 배경으로 한 사진의 비중이 가장 높은 라면은 바로 육개장사발면이었습니다. 육개장사발면이 야외 활동에서 인기를 얻는 가장 큰 이유는 간편함에 있습니다. 어디서나 뜨거운 물만 있으면 손쉽게 조리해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맵거나 자극적이지 않고 구수한 맛이라 부담 없이 가족이 함께 먹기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 다른 인기 포인트는 가성비에 있습니다. 시중 컵라면과 비슷한 가격대이면서 양이 더 많고 맛도 좋다는 것이 육개장사발면을 즐겨 찾는 소비자들의 주된 평가입니다. 또한 면이 얇아 조리 시간이 짧고 면에 국물이 잘 배어들어 조화가 좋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